슈퍼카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업계를 뒤흔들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삼성의 첫 번째 픽업트럭, 완전히 새로운 2026 삼성 픽업트럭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세계적인 기술기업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자동차 산업에 진출했습니다. 스마트폰과 TV, 반도체로 세계를 선도하던 삼성이 이제는 전기 픽업트럭으로 새로운 혁신의 장을 열고 있습니다. 기술과 모빌리티가 완벽하게 결합된 이 차량은 그야말로 미래형 트럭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2026 삼성 픽업트럭은 마치 영화 속 콘셉트카처럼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full LED light bar, 커다란 발광 삼성 로고, 공기역학적 라인이 어우러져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과 카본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무게를 최소화했습니다. 22인치 대형 휠, 숨겨진 도어 핸들, 능동형 에어 벤트, 그리고 유리와 차체가 하나처럼 연결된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이 픽업트럭의 핵심은 바로 전동 powertrain입니다. 2026 삼성 픽업트럭은 듀얼 모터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최고 출력 70, 20마력, 최대 토크 950N의 폭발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면 도달하며 이는 현재 시판 중인 전기 픽업 중에서도 최고 수준입니다. 삼성 자체 개발의 고성능 배터리 팩은 1회 충전으로 최대 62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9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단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놀랍습니다. 삼성은 현대자동차 그룹과 협력하여 새로운 adaptive air suspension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노면 상태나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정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 주행, 견인 시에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traction 제어 기능 덕분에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주행 능력을 자랑하며 최대 4톤 이상의 견인력을 발휘해 실용성도 완벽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삼성이 만든 차량이라는 것을 즉시 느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럭셔리하고 첨단적인 스마트 라운지를 연상시킵니다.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대형 curved OLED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Smart Drive OS로 구동되며 갤럭시 기기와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음성 명령이나 제스처만으로 내비게이션, 음악, 조명, 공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고 승객은 자신의 스마트폰이나 워치를 연결해 개인 맞춤 설정을 자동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내장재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친환경적입니다. 재활용 가죽, 바이오 패브릭, 해양 플라스틱으로 만든 부드러운 패널은 삼성이 추구하는 지속 가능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Ambient light는 시간대와 분위기에 따라 색상이 바뀌며 스마트 tinting 기능이 탑재된 panoramic glass roof는 햇빛을 자동으로 조절하거나 밤하늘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과 각 좌석에 내장된 무선 충전 패드 등 세세한 부분까지 삼성의 스마트 기술이 녹아 있습니다. 안전 기능은 그야말로 최고 수준입니다. 삼성 Smart Shield 시스템은 라이다, 레이더, AI 카메라를 통합해 360도 전방위 인식이 가능합니다. AI 예측 기반 차선 유지, 충돌 방지, 운전자 피로 감지 등 최신 자율주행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으며 스마트 파일럿이라는 반자율 주행 모드를 통해 고속도로와 정체 구간에서도 차량이 스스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 픽업트럭은 스마트 생태계 연동성을 자랑합니다. 삼성의 SmartThings와 연결되어 차량 안에서 집안 기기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 안에서 냉장고 온도를 확인하거나 집의 조명을 끄고 세탁기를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성능과 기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되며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도 최신 기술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트럭 적재함에는 스마트 하중 센서, 전원 출력 포트, 그리고 캠핑이나 공구 작업에 활용 가능한 고출력 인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200리터 용량의 frunk, 전면 트렁크가 추가로 마련되어 있으며 적재함 벽면에는 다양한 모듈형 장착 포인트가 있어 용도에 따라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동식 tailgate는 작업대처럼 활용할 수 있으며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공구 관리나 차량 점검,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세 가지 trim을 제공합니다. 베이스, 프로, 울트라. 각 trim마다 색상, 성능, 기술 옵션이 다르며 최상위 울트라 trim은 디지털 metal finish와 홀로그램 조명 효과를 탑재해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옵션으로는 태양광 충전 roof, 휴대용 냉장 시스템, 그리고 차량을 따라다니며 촬영할 수 있는 AI 드론도 제공합니다. 삼성은 이번 픽업트럭으로 테슬라, 포드, 리비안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정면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은 단순한 경쟁작이 아니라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상징입니다. 강력한 전기 성능, 럭셔리한 디자인, 그리고 삼성의 첨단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이 차량은 미래 자동차 산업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2026 삼성 픽업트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기차의 미래를 바꿀 혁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너무 앞서간 도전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슈퍼카와 미래형 차량을 깊이 있게 소개하는 슈퍼카 리뷰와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슈퍼카 리뷰였습니다. 미래를 달리는 채널 슈퍼카 리뷰.